형님들 하이요. 이번 상대는 야스오입니다. 리워크 전에도 야스오가 좀 쉽지 않은 상대였는데 제가 지금 몇 판 해봤거든요? 근데 이거 나만 그런가? 저는 리워크 전이 <laughs> 더 센 것 같아요. 아니 이게 정글은 모르겠는데 아 top은 뭔가 체급이 더 작아진 느낌이던데.
끔찍한 지옥이
일단 저만의 생각이긴 합니다. 자, 일 레벨 일부러 이렇게 적극적으로 한번 딜교환도 해보는데, 그러니까 어려운 상대는 이렇게 똑같이 어렵긴 해요. 아! 이걸 또 맞았네. 그냥 당겨 먹겠습니다. 역시 안 하던 짓을 하면은 그냥 쳐맞는 것밖에 없다.
고통에 찬 영혼이
자, 평소처럼 당겨 먹었으면은 피관리가 훨씬 잘 됐을 텐데, 근데 이제 또 바뀌었으니까 데미지 테스트도 해볼 겸 때려보는 건 나쁘지 않다. 굴 네 마리 쌓였고, 이 타이밍에 딜교환각 한번 보겠습니다. 이 스킬만 맞추면은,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자, 맞췄고 대가리 한 대 찍어주고, 자, 점화! 아니 아니 이거 점화가 아니었네? 아니 나 이거 점화된 줄 알았는데? 아! 아니 형님들 이거 진짜 변명이 아니라 제가 이거 점화를 들었었는데 말파이트를 보고 점멸로 바꾼 거야. 아 진짜 이거는 대형사고다. 아 이거 야스오 같은 챔피언한테 킬 주면 안 되는데 진짜 이거 대참사네요. 그래도 뭐 일단 벌어졌으니까 제가 뭐 알아서 수습을 해봐야겠죠.
내가 알던 이들은 죽었지.
작같네요. 아 점화였으면 이거 잡은 건데 진짜 개같다. 자, 다시 씨에스 먹어주면서, 아 기운 빠지네.
고맙구나.
자, 이 스킬 맞춰주고, 자 이거 대... 일로와 이 새끼야. 일로와 이 자식아. 이거지. 이게 버프된 요릭이지. 아 버프는 아니고 이거 이 스킬 맞추면 이동속도 미쳤거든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지.
아군이
형님들 이겁니다 바로. 이 스킬 맞추면은 예전보다 이동속도가 빨라지기 때문에. 아니 에이스가 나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무슨 오 분도 안 되는데.
어쨌든 개꿀이죠. 아무튼 정리하면은 예전에 안 나오던 킬각이 이, 이 스킬 이동 속도 때문에 나오기도 합니다.
우리의 운명은
이건 어쩔 수 없다. 포기하고 어차피 라인은 박힌, 박혔으니까
태초로
아, 초반에 너무 크게 실수해가지고 이거 망했다 싶었는데 그래도 만회를 해가지고 어떻게 좀 비빌 수 있겠네요. 방금도 구울이 이제 장막을 넘어가는 거, 이것도 소소하게 버프 받은 것 중에 하나인데, 근데 이제 poking 데미지가 워낙 약해져가지고 좀 아쉽긴 합니다.
구원은 이미 늦었다.
자, 미니언 챙겨주면 대가리 한 대 찍어주고, 유충은 녹턴이 챙겨줄 것 같네요.
안개 여왕을 맞이하라.
육 렙부터는 그래도 좀 편한 구도죠. 이제 몰락검 뜨기 전까지는 주도권을 잡을 수 있거든요. 자, 마누라로 쉴드 빼주고 poking을 여기서 좀 맞춰보겠습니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그래도 초반에는 데미지가 나쁘지 않게 들어간다. 이 자식이 어디서 건방지게 일로와. 자, 이거 잡았죠? 이 자식이 어디서 일로 오세요. 이거 솔킬인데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근데 이런 거는 양보해줘야지 뭐.
군도는 기억한다.
이러면 어쨌든 야스오는 개망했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자, 채굴도 한 두 칸 정도 먹고 가겠습니다.
제압되었습니다.
한때 이 군도
텔레포트가 있어가지고 좀 째도 될 것 같긴 해요.
모두 죽게 될.
이거 라인까지 라인까지 밀고 가자. 체력도 좀 여유가 있어가지고.
잠시만요. 친구야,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내가 이길 것 같은데? 자, 빤스런 치나요? 와, 이걸 들어와? 사요나라다 이 자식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, 야스오 친구 너무 급한데? 아, 초반 요릭이 체급이 나쁘지 않은데 너무 무시했다. 근데 이거 리워크 전이라도 아마 이겼을 거예요. 이게 리워크 됐다고 해서 이긴 게 아니라.
종이 울려. 넌 죽을 목숨.
학살 중입니다.
자, 여유 있으니까 유충을 먼저 싹 쳐주면서 이거는 먹었죠. 아, 비에고가 왜 저기서 나오냐? 잠시만요. 자, 이거 좀 버틸만 하거든요? 잘 커가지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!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살짝 뺄 거 그랬나?
학살 중입니다.
이득은 많이 보긴 했는데 까비요. 자, 랩차도 나고 저만 코어가 완성돼가지고 또 그냥 한번 맞대봐야겠다 한번. 자, 데미지가 오지게 약하네요. 야, 미안해 미안해. 야, 미... 와, 역시 마누라 없는 요릭은 네, 등신 호구다. 절대 깝치면 안 됩니다. 마누라 없을 때. 사실 마누라가 본체죠. 이 녀석이 마누라 없을 때 좀 놀아줬더니,
군도의 공포를
자, 이 스킬 맞췄고 대가리 한 대 찍어주고 대가리 한 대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거 플래시로 피하면서 딱 찍었어야 되는데. 그래도 이렐리아 형님이 마무리할 것 같네요.
고 끝나지 않을
나이스.
네 살점이 곧 돌아가겠지.
깔끔했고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자, 빠르게 라인 밀어주면서. 아니, 이거를 왜 겸상을 하냐, 녹턴아. 이 친구 아까 내가 킬까지 줬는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만물은 부패하기
아, 진짜.
가는 중, 가는 중. 아, 뭐야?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아니, 이렇게 끝나네.